아, 자, 환율이 일곱 거, 칠 거래일, 이거 칠 거래일이라죠? 예, 칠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습니다.
네.
천사백오십 원대로 다시 올라갔어요. 지금 혹시 검색하면 얼마 뜨는지 한번, 예, 확인 부탁드릴게요.
검색을 네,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서학개미들의 달러 수요도 확대됐다라고 하는데 당연히, 예, 이 미장에다 투자하는데 달러가 잠깐 싸지면은 이것도 오를 게 뻔한데 <laughs> 싸졌을 때 당연히 사죠.
네. 그렇죠.
지금 얼마 찍히나요?
천사백오십구 점 오니까 자칫 잘못하면 천사백육십 원대 되겠네요.
아, 이거 참. 천사백오십 원대라고 말하기 좀 명구스럽습니다.
<laughs> 네.
예? 턱걸이도 이런 턱걸이가 없어 진짜.
아, 진짜 이게 웃을 일이 아닌데 정말.
아이고.
네.
아유 진짜 어떻게 해요 진짜. 어, 그래서 결국은 근데 이, 어, 환율 상승의 압력을 또 뭐 서학개미가 키웠다라고 여기 언론에서 요즘에 좀 눈치가 보이나 봐요. 정부 눈치가 자꾸 이렇게 쓴다 보니까. 근데 전체 총 스페이스에서 그렇게 큰 양을 차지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도 영향을 안 미치진 않았죠.
그럼요. 그렇죠.
미쳤는데 미치고는 있는데 예.
네. 근데 이것만이 아닌데 마치 이게 다인 것처럼 얘기하다 보니까 저희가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렇지만 여러분 이 기사를 쓴 기자를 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마지막에 뒤에 나와보면요. 진짜 그 메인은 맨 마지막에 좀 적어놨어요. 아, 최근에 달러 추이가 이 연말에 이 각종 그 기업들의 지표나 뭐 이런 것들, 예, 이 좀 이 박제가 되는, 예, 그런 이 십이월 환율을 낮추기 위해 가지고 갖은 노력으로 꽝꽝꽝 떨어뜨리고 그리고 일월에 다시 그 땡겨놓은 게 탄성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우린 이럴 줄 다 알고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어, 지금 칠 거래일 연속 상승하고 있었다. 이 칠 거래일 연속 상승이 어느 정도의 이 의미냐면요. 미국이랑 이 상호관세로 이제 난리를 치던 지난 칠월에, 어, 일일에서 구일까지 이후에 가장 긴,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구 거래일 연속 상승이었네요. 그러니까 칠월에 이제 상호관세 문제 있었던 이후에 가장 긴 이, 어, 이, 어, 연속 상승 이 일수라고 해요. 자, 그래서 뭐 구조적인 달러 수급 쏠림이 이제 뭐 그 원인으로, 예, 이 배경으로 거론되고 있다 하는데, 자, 개인의 해외 주식 순매수 달러 수요, 그리고 수입 기업의 결제 수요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다. 근데 이거 뭐 막으려고 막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게다가 아니 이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우리 어, 국장을 좀 못 믿겠다는데 미국 가가지고 내가 내 좀 돈벌이를 하겠다라는데 이 사람들이 또 수익 올려오면 그건 우리나라에 또 도움 되는 거고.
그렇죠. 아니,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게 이게 십이월 말에 지금 확 낮췄던 거잖아요.
예.
거의 인위적으로.
예. 그쵸.
그때 정말 서학개미들이 더 많은 투자를 했다.
네, 그러니까요.
자, 그분들이 왜 그랬을까? 앞으로 더 낮아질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이니까 열심히 사신 거 아니에요.
그 다들, 다들 오른다에 베팅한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예, 그 모두가 알고 있었죠.
그렇죠.
그걸 어떻게 몰라. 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예, 자, 결국은 이제 그 매, 어, 기자도 아마 하고 싶었던 얘기를 이 뒤에다 적은 게 아닐까 싶은데, 시장에서는 구조적 요인이 완화되지 않는 한 이 고환율 흐름 당분간 이어질 수 있다라는 관측이 나온다는 거죠. 이 구조적 원인이 뭐겠어요, 요인이.
결국 이 경제에 대한 정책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이 미국과의 관계에 대해서, 그리고 미국이 지금 요청하고 있는 그 안보 동맹국으로서 입지, 입장 정리를 명확하게 하는 것, 이러한 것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근본적인 변화를 하지 않는 한은 예, 이게 바뀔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하하, 참 정말 예. 그래서 다음 기사로 한번 넘어갈게요. 그래서 한국은행 총재도 예, 지금 유튜버들이 원화가 휴지 조각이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유튜버들이 지금 심상치 않게 등장하나 봐요. 예, 지금 다들.
아니 근데 저는 저게 한은 총재가 꺼낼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laughs>
유튜버들 그럴 수 있죠. 원화 휴지 조각. 사실 근데 저렇게까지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잖아요. 우리나라 그래도 시스템이 있는 나라인데.
예. 네.
근데 저걸 가지고 마치 뭐 많은 사람들이 다 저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그리고 저게 지금의 시장에 어떤 큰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얘기를 할 자리에 있는 분이 아니죠.
음. 예. 네.
저건 정말 유튜버가 할 얘기죠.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김어준이 할 얘기죠.
예.
한은 총재가 유튜버들이 원화 휴지 조각 주장한다고 저 얘기를 꺼낼 사람 위치는 아니잖아요.
아니 임기가 올해 사월인가 예, 그때 끝나던데 그 오월 달부터 이제 한은 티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유튜브, 유튜버로 데뷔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어, 그래서 예, 환율 상승 기대를 관리할 것이다라고 하는데 환율 상승 기대를 관리한다? 저는 이게 좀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심리를 어떻게 관리한다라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저런 지금 유튜버들에 대해서 문제다라고 지적하면서 그 심리를 <laughs> 저기가 정, 뭐 관리를 하겠다라는 건데, 참 저게 대책이라고 얘기를 하는 <laughs> 건가 싶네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런지 욕 많이 먹더라고요.
네.
예, 그 외환시장 안정을 위해서 국민연금이 해외 투자를 줄여야 된다라고 하고, 동시에 지금 국민연금이 외채를 발행할 수 있게 지금 이제 정부에서 승인을 했잖아요. 기존에는 그랬던 적이 없어가지고 해외 채권에 투자를 한, 어, 하고 막 그랬었는데, 어, 국민연금이 이제 외채를 발행하거나 그럴 수는 없었습니다. 예전에 그래가지고 왜 공, 어, 교직원 공제회에서 해외 채권에 투자했다가 완전히 그냥 손실 엄청나게 말아먹어가지고 지금 아직도 그거 영구히 복구가 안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어, 일단은 네, 여기 보시면은 자, 유-, 국내에서만 유튜버들이 원화가 곧 휴지 조각이 된다고들 한다. 내국인 기대가 환율 상승에 크게 드라이브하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는데, 아, 저는 진짜 홍 앵커님 말씀이 딱 맞는 게, 한은 총재들은, 아니, 한은 총재가 됐으면은 유튜버들이나 이 내국인들이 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지 그 기대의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자리지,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기대 심리가 견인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이 사람들의 기대 심리를 또 견인하고 있는 뭔가 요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뭐겠어요?
그렇죠. 아니 그리고 우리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바보도 아니고요.
그러니까요.
다들 분석하면서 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얼마나 많은데요.
예.
경제 상황 분석해서 지금 투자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게 도대체 지금 한은 총재라는 전문가가 할 얘기인지 정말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아유 참. 어, 결국은 이제 국민연금은 네, 자기들이 이제 외채를 발행을 하, 어, 하게 해주고 그를 통해서 이제 외환시장에 주는 영향을 줄이겠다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느냐면은 이제 지금은 에, 이 국민연금이 이제 달러를 이제 자기가 이렇게 풀어가지고 이제 달러 보유액을 이제 줄이는 그런 방식을 쓰고 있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외국, 아, 외채를 이제 발행을 해가지고 투자를 받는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문제는 당장의 달러 변동성은 생기지 않을 수 있으나 외채라는 게 뭐예요? 채권이니까 이걸 사간 사람들, 특히나 이제 국민연금 채권이면 이제 국가가 보증하는 채권이다 보니까 해외 시장에서 그래도 신뢰도가 꽤 높대요. 어, 그러면은 채권은 많이 팔릴 텐데 이거는 이자가 붙는데 그럼 그 이자 때문에 나중에 또 이제 손해가 날 거란 말이에요.
네.
예, 그래서 어, 지금 이, 어찌됐건 간에 지금 어, 이 불가, 어, 손실이 불가피한 상황이다라는 것은 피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지금 한은 총재가 지금 어떻게 이렇게 장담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국민연금을 동원해서 국민 노후자금의 수익률을 훼손한다라는 일각의 비판을 일축을 했다고 합니다. 예. 어, 그래서 국민연금은 우리나라 사람들 취업이 안, 되, 안 된다든지 환율이 올라 수입업체가 어려워진다든지, 예, 이러한, 어, 이런 비용들, 이런 사회적 비용을 지금까지 하나도 고려하지 않았었다. 예, 그래서 어, 국민연금도 거시적 영향을 고려하지 않을, 아, 고려하지 않고 수익률만 높이려 하면 각자 합리적 방향이겠지만 큰 틀로 봤을 땐 나라 전체에서는 합리적이지 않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결국은 무슨 얘기냐? 어, 국민연금이 노후자금의 수익률을 훼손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훼손하지 않는다라고 속 시원하게 답변한 게 아니에요. 예, 그냥 여기에 대해서, 어, 이런 비판에 대해서 이제 여기 다시 역비판을 했을 뿐이지.
네, 그러니까 역할로, 역할 해야 된다라는 얘기만 한 거죠.
예, 그러니까요.
근데 그 역할을 자칫 잘못하면 손해가 날 수도 있다라는, 왜냐하면 투자라는 게 언제든 손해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그 손해가 나지, 나지는 않는다라는 얘기는 좀 명확하게 안 한 거예요.
그러니, 그렇겠죠. 왜냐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본인 입장에서도.
예. 그 했, 했다가 자기가 못 주워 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놓고 약간 좀 약간 너무 이제 정부 쉴드만 치는 게 아니냐, 예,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는데, 어, 자, 이런 와중에, 아, 여러분 좀 속상한 일, 예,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좀 예상을 미리 지난 해, 지난해 이제 이렇게 가다가는 우리가 앞으로 이 나라에 지게 됩니다. 예, 이게 지는 게 명확해졌습니다라고 확정이 됐다라는 얘기까지 했잖아요.
근데 뭐 다, 그렇죠.
어, 진짜로 그렇게 됐어요. 자, 대한민국이 작년 일 인당 지디피가 삼만 육천백칠 달러로 삼 년 만에 뒷걸음을 쳤다고 합니다. 삼 년 만에 일 인당 지디피가 오히려 이제 하락을 한 건데, 대만은 삼만 팔천칠백사십팔 달러 이제 역전을 당했어요.
네.
어, 이게 그 구십칠 년 이후에 이제 처음으로 역전당한 거라고 하던가요? 예, 그래서 어, 고환율 저성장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성장률 떨어지고 게다가 이제 환율이 올라간 것까지 같이 영향을 미쳤다 하더라고요.
환율만 지금으로부터 한 진짜 백 원 가까이 떨어지면, 예, 그럼 또 다시 훅 올라간다는데, <laughs> 아이고 참나. 예, 그게, 그게 쉬웠으면, 그죠? 자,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삼 년 만에 이제 감소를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지디피가.
저희 되게, 네, 좀 뼈 아픈 것 같아요. 일 인당 지디피 자체가 지금 감소를 한 거잖아요. 삼 년 만에 삼천, 삼만 육천 달러대를 겨우 유지한 거.
그러니까요. 예.
네.
아, 참 그렇습니다. 반면 대만은 반도체를 중심으로 급성장하는 지난해 이십이 년 만에 우리나라를 추월해서 올해 사만 달러 돌파, 돌파가 사실, 와, 좋겠다. 대만은 사만 달러 시대를 여네요.
그렇죠.
어, 이게 뭐 대만이 이제 티에스엠씨로 이제 집중화돼 가지고 반도체, 그러니까 한마디로 위탁 생산하는 곳이잖아요. 파운드리라고 우리가 부르죠. 예, 그렇게 이 산업이 대만이 전 세계의 탑급으로 이렇게 오를 수 있었던 배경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이야기부터 하자면, 두 번째는 삼성이 그만큼 우리나라의 이, 어, 이 티에스엠씨를 견제하던 이 대한민국의 이 반도체 파운드리 기-, 어, 기업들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더 치고 올라갔고, 이 왜 약해졌는지 뭐 이유는 많죠. 첫 번째는 일단은 법치가 바로 섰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자꾸 이렇게, 어, 이 중국의 어, 이권을 위해 가지고 나라 정책이 자꾸 펼쳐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선거 시스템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제 투표제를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전 선거를 없애고, 그다음에 당일 선거, 당일, 어, 당일 투표, 그리고 당일 개표를 그 자리에서 현장 개표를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신기하게 그냥 투표 제도만 바꿨을 뿐인데 어, 이 중국이 친중 관련된 정치인들이 좀 덜 뽑히는, 예, 그런 변화가 일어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티에스엠씨로 이렇게 좀 집중이 되는 이런 변화가 또 일 년에 이렇게 시리즈처럼 이렇게 쭉쭉쭉쭉 이어졌다고 하는데요. 아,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예, 우리나라는 이게 언제쯤, 예, 다시 회복이 될지.
그렇죠. 그리고 특히나 이제 대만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반도체에 집중되어 있고 특히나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 이런 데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정말 밤낮 가리지 않고 어마어마하게 이 일에 업무량을 소화해 가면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네. 네. 그쵸. 음. 네. 우린 주 오십이 시간이에요.
그렇죠. 주 오십이 시간에 묶여 있고 이거 결국 반도체는 좀 제외해달라라는 얘기까지 있었는데 안 됐잖아요.
<laughs> 네. 결국 안 된다고. 예.
네, 안 된다고 했잖아요.
하, 반려당했어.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가 다 복합적으로 하는데 경쟁에서 이길 수가 있냐라는 거죠.
아유, 그런 말이에요, 진짜.
저는 그래서 이런 거 볼 때마다 이재명 자기는 자기가 부리는 사람은 이십사 시간 언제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부려도 된다라고 하면서 이 전 세계적으로 경쟁이 치열한 반도체에서조차도 그걸 주 오십이 시간 그거 하나를 풀지를 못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역전은 뭐 뻔했던 결과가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laughs> 야, 그러네, 진짜. 아니, 그러니까 자기, 자기가 부리는 사람들은 이십사 시간 일해라. 근데 기업은, 어, 니들은 사람, 어, 일주일에 오십이 시간만 부려라.
그렇죠.
예, 이런 게, 아, 참 정말.
예, 결국은 네, 이십이 년 만에 예, 이제 대만에 역전을 당하게 됐다. 예, 이 좀 가슴 아프고 뼈 아픈 이야기를.
저는 그래서 앞으로 저게 더 역전될까 혹은 그 격차가 더 벌어질까.
네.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마이너스 뒷걸음치고 있는데 세계 전 특히나 반도체를 중심으로 커가는 나라들은 계속해서 앞으로 <laughs> 나아갈까 봐 네, 걱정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그게 데드라인이 있대요.
네.
그게 언제까지 이거를 좀 회복을 못하면은요, 이 격차가 벌, 이 어느 이상 벌어지면은 영원히 못 따라잡는다 하더라고요.
그렇 특히나 기술이나 이런 부분은 그렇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요.
네.
게다가 지금 뭐, 어, 미국이 뭐 우리를 특별히 뭐 대만보다 더 예쁘게 생각할 이유도 없고, 오히려 대만은 지금 그 지정학적인 이 이점을, 아니, 그러니까 이 지정학적인 위기를 강력한 이점으로 전화위복으로 지금 삼아가지고, 예, 미국과 이제 이 동맹 관계를 유지하면서, 뭐, 뭐 동맹은 아니지만 우방 관계를 유지하면서, 예, 자기들의 이권을 완전히 쏙쏙, 쏙쏙 챙겨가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대만 같은 경우 우리나라와 인건비 같은 경우도 워낙 차이가 나기 때문에 네, 여러 가지로 훨씬 더 우리가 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건 맞다.
예. 그러니까요. 음. 네.
네.
우리가 그래서 지디피가 지금 삼십칠 위인가? 예, 이렇게까지 지금 주저앉았다고 해요. 물론 뭐 지디피의 맨 위 국가들은 사실은 이제 좀 다른 변수가 많아가지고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지디피 일 위 국가는 리히텐슈타인이에요. 그 유럽의 한가운데 있는 완전 조그마한 나라 있잖아요. 거기는 인구가 삼만 오천 명? 예, 그 정도, 아, 그러니까, 예, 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사만 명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정도로 극단적으로 적은 나라고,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이 적어도 이제 한 십 위권 밑으로는 이제 이게 좀, 어, 좀 우리가 비벼볼 만한, 네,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좀, 이, 좀 뭐랄까, 어, 좀 유의미한, 예, 그런 수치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삼십오 위인가 사 위인가 그랬는데 확 떨어지고 대만이 지금 삼십오 위인가 그래 그렇게 올라갔다고.
그렇죠.
야, 어디까지 떨어질지, 예, 좀 걱정입니다. 게다가 지금 네, 에스에스케이님께서 인구수도 줄어드는데라고 했는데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 북한은 그냥 걸어 내려오면은 대한민국을 점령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그렇죠.
예, 출산율이 삼 퍼센트인데 이대로면은, 예, 인구가 계속 이렇게, 어, 줄어든다. 출산율이 너무 낮아서 인구가 뭐 이렇게 뭐 삼 퍼센트밖에 안 남는다라 했던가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어, 대한민국이 안팎으로, 예, 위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거기에 대해서 인구수를 마치 중국인들을 들여와가지고 채우려고 하는 건지, 이 나라 정책이 어떻게 되는 건지, 예, 자국민이 좀 잘 살고 싶게, 예, 좀 이렇게 좀 미래를 설계하고 싶게 만드는 방향으로 가지 않고 오히려 외국인들이 좀 와서 편하게 들어오고 거주하기 편하고 심지어는 투표도 행사할 수 있고, 예, 그렇게 자꾸 만들고 있는, 어, 블루베어님의 표현에 의하면 <laughs> 후진국 직행열차를 타는, 네, 그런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네요.
음.